2022년 12월 14일 다니엘 기도 예심찾기. 열왕기상 2장에 다윗이 죽기 전 솔로몬에게 명령하기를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무엇을 하든지 형통할지라 하고 명령을 내립니다. 솔로몬은 여호와께 은혜를 입어 세상 누구에게도 없을 지혜와 각종 부를 누리고 살았지만 마지막 부인들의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 다윗의 명령을 지키지 못하는 아들이 되었고 여호와께서도 떠나는 지혜 많은 왕이 되었습니다. 솔로몬의 행적들은 위대했습니다. 난 솔로몬의 삶처럼 위대하지는 않았지만 나의 삶 또한 처음 믿음이 식어버렸고 무감각, 무기력증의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더욱더 솔로몬에 대한 다윗의 명령이 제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아버지, 다시금 첫사랑, 아버지에 대한 사랑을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주님 말씀 부여잡고 아버지 앞에 서는 날까지 주님에게 붙어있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저를 떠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게 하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